대규모 판매 대금 미정산 사태를 일으켰던 위메프, 예, 결국 파산했습니다. 그리고 피해자들은 보상을 받기 어려워질 걸로 보입니다. 서울회생법원 회생 삼 부는 어제 위메프의 회생 절차 폐지 결정을 확정하고 파산을 선고했습니다. 위메프가 지난해 칠월 법원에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한 지 일 년 사 개월 만입니다. 파산 선고가 내려지면 법원이 지정한 파산 관제인이 회사의 남은 자산을 처분해 채권자들에게 배분하거나 채권자들이 직접 강제 집행을 신청해 나눠 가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위메프의 남은 재산이 거의 없기 때문에 피해자들은 보상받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. 현재 추산되는 위메프 관련 피해자 수는 약 십일만 명입니다. 그리고 피해액의 규모는 약 육천억 원에 달하는 걸로 전해졌습니다. 피해자들은 현행 법 제도가 온라인 유통의 현실을 전혀 반영하지 못한다는 걸 단적으로 보여줬다고 비판했습니다.